감자바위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저 요 지금 보시면은 국유림소 주변으로 보면 한 육십만 평이라 그러는데, 요 지금 낙엽성 있는 데를 둘러서 제일 상단터에 자리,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어, 지금 전체 토지 면적이 천칠백 평입니다. 천칠백 평. 어, 전 계획관리. 근데 또 예전에 어떤 내용인지 몰라도 전 대지가 한 구십오 평, 약 한 구십육 평 정도가 그 안에 저, 저 물탱크 있는데 앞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어, 어, 처음에 그 자연터로에서 오백육십 평, 그 다음에 나머지 천삼백십 평인가 해서, 어, 두 개를 찍어놨고, 또 너무 크다 보니까, 어, 분할을, 분할을, 분할은 돼 있는 상태지만은 너무 크다 보니까 앞에 것도 한번 찍어 놨어요. 그래서 어 이거 뭐야, 똑같은 화면이 또 나오네 이러면 안 돼요. 이거는 전체적으로 나온 거를, 어, 말씀을 드리는 거죠. 전체, 전체로 해서. 어, 여기 보시면 이제 똑같은 내용 또 얘기했네. 여기가 이제 집수정이에요. 요 밑에 이제 보면은, 어, 농막이 한 세 채, 올라오면서 세 채인가 네 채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땅 그 앞에 저 파랗게 돼 있는 거, 저 물탱크를 통해서 자연수를 받아서 편하게 쓰고, 쓰고 계시고, 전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하시고 기본거리에 현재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어, 측량이라든가 이거는 다 되어 있는 상태고, 지금 요 오시게 되면은 나무 밴드들, 이렇게 나무 밴드들이 전체 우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좌측으로는 이제 구거가 흐르고 있고, 아, 대지인데 집 질 수 있나요? 그러는 게, 그거는 예전에 이제 그렇게 돼 있었던 건데 지금은 그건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집 짓는 것보다는 어, 농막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해서 접근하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아. 정부가 이제 그 굉장히 현실적으로 접근을 해서, 어, 그 농막법도 지금 현재 다시 예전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아직 결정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홉 평, 열 평까지 뭐 그런 국회 계류 중인데 현재까지는 여섯 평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터 닦아 있는 거. 그 다음에 올라오면서 포장, 비포장 도로로 해서 올라오는 거고, 승용차나 이런 것들도 좀 다 이렇게 앞에, 예, 운전을 잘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운, 저기 앞에까지 해서 승용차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. 경사도는 있어요. 좋은데 그분은 요 지금 현재 물탱크 앞에 쪽에다가 전체로 하게 되면 저 앞에다가 이제 농막 터로 해서 어, 짓는다고 얘기를 하셨고, 어, 일부 그 다음에 여기 그 저 나물들을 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 주변에 이제 국유림 끼고 있으니까 뭐 또 소소하게 더 닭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고, 어, 요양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드리고, 요거 물탱크예요. 어, 또 보여줘야지. 물탱크 아까 집수정으로 해서, 어, 이렇게 물이 큰 탱크로 해서 저 밑에, 에, 농막들도 이 탱크를 통해서, 어, 물을 쓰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말 그대로 자연수, 자연수. 야, 이거 비 오고 나니까 날씨가 장난 아니네. 그 다음에 우측에 보면은 저 부분도 우리 토지예요. 지금 나무 베놓은 곳들 우측까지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무 하나씩 몇 개씩 몇 개만 남겨놨는데 요 위에 부분도 이제 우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천칠백 평 중에 오백육십 평, 천삼백 평에서 이렇게 따로따로, 어, 하나 찍었고, 지금은 이제 전체로 찍는 거니까 오해 없도록 바라겠습니다. 네. 사백팔십 고지. 그 다음에 여기도 농막토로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 평평한데, 에, 요런 데다가도 농막을 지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크게, 에, 뭐 크게 설명할 건 없는데, 중요한 건 어쨌든 말씀드린 대로 주변 나무 안 벤 곳들로 해서 전부 우리 국유지로 해서 자리 잡고 있으니까, 아, 꺼, 꺼리낄 게 없을 것 같아요. 꺼리낄 게. 아, 음, 음, 더워라. 땀 찔찔 나네. 여기도 습한 게 이제 비 오고 나니까 막 올라오네. 여기가 그 천칠백 평 중에서 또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예전에 그 임야화가 되어 있던 곳이에요. 여기는 이제 경사가 좀 있습니다. 요 앞에는 경사가 없는데 요 위에는 이제 산같이 돼 있어서 경사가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흙 좀 내리고 하면은 뭐 참 이쁜 땅 만들 수 있겠는데, 그죠? 요 우측에 요 지금 보면 낙엽상 옆으로도 다 우리 땅이에요. 근데 올라오시게 되면은 나무 밴드 다 우리 땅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나무 밴드는. 자, 여기도 전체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도 농막터 되겠고, 요 물탱크 앞에도 농막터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. 물탱크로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 다 말씀드렸습니다. 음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